반갑습니다. 오버워치2 출시까지 2일. 오늘은 최근에 발표한 오버워치2의 BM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블리자드는 원래 1인 1계정 원칙이었죠. 하지만 부계정을 딱히 제재하지 않기 때문에 오버워치는 해외 계정을 통한 부계정이 판쳤습니다. 티어가 높은 유저일수록 부계정 개수가 많았고 다들 기본적으로 두세 개는 가지고 있다 볼 수 있는 게 제 조사로 나왔죠. 이는 이 영상 참고하면 됩니다. 그런데 5월 13일 블리자드가 이 원칙을 바꿀 겁니다. 이제부터는 인당 계정 3개까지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죠. 일단 누가 봐도 오버워치 저격 변경입니다. 블리자드의 다른 게임들은 부계정 문화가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오버워치랑은 비교가 안 되지. 거기다 오버워치2가 나오는 이 시점에 갑자기 바뀐다. 이거는 누가 봐도 오버워치2를 위한 변경이죠. 그래서 이 정책을 통해 오버워치2에 변화를 줄 거고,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일단 이제 이론상 기존 부계정을 다 막을 수 있습니다. 공식 본인 명의 부계정을 허용하니 명의가 불분명한 해외 계정은 전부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 그런 위협의 메시지를 약관에 넣어놨죠. 그래서 부계정이 한 번에 다 막히고 겸사겸사 해외 핵 계정도 다 막히겠네요. 즉 게임 문화적으로 나쁠 게 없습니다. 여기서 좀 더 머리를 굴리면 경쟁전도 아예 하드 리셋되거나 개편될 수 있겠네요. 요지는 계정 정책에 따라 게임이 바뀔 때 이런 시스템 변화도 동시에 진행될 확률이 높단 겁니다. 그래서 이게 새로운 오버워치의 BM인 겁니다. 사람들이 미친듯이 부계정을 만들겠죠. 심지어 오버워치2 부계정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한 할인 판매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시나리오는 거의 확정이고, 여기서 관건은 계정 제재 공유입니다. 만약 계정 제재가 공유된다면 게임을 정말 장기적으로 잘 관리하겠다는 뜻인데, 만약 계정 제재가 공유되지 않는다면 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두 번 늘려주는 거라서, 그리고 핵을 쓸 기회를 두 번 늘려주는 거라서 계정 제재가 공유되는지 이게 현재 핵심입니다. 세 줄 요약. 오버워치 의식하여 계정 정책이 1인 3계정으로 바뀌었다. 이런 명분으로 오버워치2 경쟁전 시스템을 갈아엎을 수도 있다. 근데 그래도 핵은 있다.